여름이 되면 누구나 다 자연을 그리워합니다. 자연의 품은 우리 인간에게 가장 포근한 곳이요. 어떤 악한 사람도 그 자연의 품에 안겨서 자연의 부드러운 손길로 쓰다듬을 받으면 그 마음이 선해지고 아름다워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도시 생활에서 긴장에 짓눌려 있던 우리들이라도 자연 속에 가서 감미로운 자연의 노래를 들으면 언젠, 언제인지 모르게 우리의 긴장이 풀어지는 것을 봅니다. 누구나 다 자연 속에 가서 어린아이가 되어 싶은 본능을 갖습니다. 자연으로 가면 칼빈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무대가 됩니다. 조그만한 나무 한 그루를 보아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를 느낍니다. 자연은 어거스틴이 말한 것처럼 선합니다. 이렇게 이 화분에 있는 꽃처럼 꺾어가지고 꽂아 놓아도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하얀색, 초록색, 분홍색 서로 너무 황홀하게 조화를 이루고 이 속에서 우리는 천사의 노래소리를 들을 수 있으며 하나님의 인자를 찬양하는 꽃들의 속삭임을 우리는 엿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연은 정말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만드신 후에 처음 그가 하신 말씀이 심히 좋구나, 심히 좋구나 하는 하나님의 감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 생활에 우리가 시달리다가 보면 이 자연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신앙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를 해도 가급적이면 아름다운 자연 속에 가서 좀 하고 싶어지고, 주님의 일을 위해서 일 년 동안 쉴 사이 없이 교회에서 시달리다가도 참 자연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품에 안기듯이 푹 안기면서 쉬고 싶은 것이 우리 모든 사람들의 심리, 심리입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좋아하던 시 한 구가 있지요. 한 구절 소월의 시 중에서 엄마야 아빠야 강변 살자 하는 시가 있습니다. 우리 현대인들의 마음속에 굉장히 어필하는 시입니다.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리퍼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노천명이라고 하는 분이 쓴 시 가운데서 참 우리 마음속을 아주 그 뭉클하게 해주는 어떤 시구가 있습니다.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하는 시구인데, 어느 조그만 산골로 들어가 나는 이름 없는 여인이 되고 싶소. 초가 지붕에 박넝쿨 올리고 기차가 지나가 버리는 마을 놋 양푼에 수수엿을 녹여 먹으며 내 좋은 사람과 밤이 늦도록 여운하는 산골 얘기를 나누면 삽살개는 달을 짓고 나는 여왕보다 행복하겠소 하는 참 아름다운 시구입니다. 우리가 도시생활에 짓눌리다 보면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이처럼 자연인이 되고 싶어하는 충동을 다 느낍니다. 그래서 자연은 대단히 우리에게 귀중한 보물입니다. 우리 모두가 아끼고 사랑해야 될 귀중한 우리의 재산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현실이 그렇지 않는 것을 봅니다. 루소라고 하는 위대한 사상가가 한때 자연으로 돌아가자는 말을 크게 외친 일이 있습니다. 사회가 인간을 너무 부패스럽게 만든다. 사회가 인간을 더럽힌다. 그러므로 가급적이면 사회에서 멀리 떠나 자연 속으로 들어가자. 그가 백 년 전에 그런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같은 현대 문명 속에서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한다면 그런 대로 납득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주변을 돌아보세요. 자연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하늘이 오염되고 물이 썩어나고 바닷물이 더러운 침전물로 점점 점점 쓸모없는 하나의 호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땅들이 화약약품으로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고 드디어 생태학적으로 볼 때에 세, 어, 이, 이, 이 생물의 균형이 깨어지고 있는 큰 위기를 우리가 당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의 견해를 들면 인간에게 지금 가장 무서운 공포가 세 가지인데, 하나는 핵의 공포요, 하나는 인구 폭발의 공포요, 하나는 지구가 오염되어 가서 이제는 쓸모없는 하나의 땅덩어리로 화하는 것이 공포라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공포가 이 우리 자연이 파괴되고 있다는 공포입니다.
유씨엘에이의 화이트 교수처럼 이것은 기독교가 책임져라. 자연이 이렇게 파괴되고 있는 거 기독교가 책임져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다음에 인간에게 자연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하는 명령을 주었기 때문에 그 명령대로 살다가 보니 기독교인들이 자연을 마음대로 허물고 자연을 못쓰게 해놓았다는 비난을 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는지 모르죠. 그러나 우리가 볼 때 이 자연이 이와 같이 파괴되는 것은 기독교의 어떤 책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독교의 신앙을 갖지 아니한 과학자, 기독교의 신앙을 갖지 아니한 사상가들의 영향을 받아서 인간들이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을 마음대로 허비했기 때문에 오늘 이 꼴이 되어 간다고 저는 봅니다. 리차드 민스 같은 교수는 자, 오늘 파괴되어가는 자연을 구제하고 치료하는 길은 단 하나밖에 없다. 그것은 동양 사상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동양이 무슨 사상으로 돌아가느냐? 범신론을 가장 중요시 다루는 불교로 돌아가자, 이렇게까지 외칩니다. 불교로 돌아가서 우리가 범신론 사상을 받아들이면 모든 자연 만물을 신으로 숭상하게 될 테니까 인간이 감히 자연을 파괴하지 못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옳은 말인지 그런 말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뭐 그런 것 가지고 제가 무슨 강의 시간처럼 다 설명할 필요는 없어요. 이런 꽃송이 하나에도 신이라고 생각하고 인간도 신이요 꽃송이도 신이요 모든 그 신이라고 할 때는 하나님과 인간과 자연 만물을 하나로 묶어버립니다. 전부 혼돈을 시켜버립니다. 여기에는 인간이 자연물의 노예가 되어버리는 비극이 일어납니다. 인간이 자연의 노예가 되어버리는 것은 오히려 자연이 파괴되는 것보다 더 비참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배우고 창조자가 누구며 인간이 누구며 자연 만물이 무엇인가를 뚜렷하게 성경을 통해서 배웠을 때 비로소 자연의 파괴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성경으로 우리가 돌아가면 하나님은 엄연히 창조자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만드신 분입니다. 우리 인간은 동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연을 다스리라고 맡겨주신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그리고 이 자연 만물은 아무리 아름답고 고와 보여도 어디까지나 피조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인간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 존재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과 인간과 자연 만물의 위치가 정확하게 확립될 때 비로소 자연의 파괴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바로 믿는 사람은 이 자연 만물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제가 두 가지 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예수를 바로 믿는 사람은 자연을 사랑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선택해서 읽은 본문 시편 팔십구 편 십일 절 보면 하늘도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요 그 가운데 충만한 모든 것을 주께서 만드셨나이다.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배우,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배우게 되면 자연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것도 사랑하게 됩니다. 마귀의 것이라고 한다면 그죠? 우리가 몽둥이를 들고 산산이 부수어버리겠지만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우리가 사랑하게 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비록 자연이 인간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지만은 인간의 폭, 하나님께서 인간의 노예가 되라고 가르쳐 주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랑한다는 말에는 대단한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프란시스 셰퍼의 견해를 소개하죠. 남자와 여자를 놓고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라고 합니다. 창조 질서에 의해서 보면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남자의 머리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자는 남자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고 가정에서도 남자가 그 가정을 대표합니다. 이것이 남존여비의 사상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은 단순히 각자의 인격을, 인격의 차이를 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서의 서로 상호 보조하기 위한 역할을 이야기한 것뿐입니다. 한 가정의 주인이 두 사람이 주인이 되면 안 되죠. 그러므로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남자를 앞세웠습니다. 그러나 남자가 여자를 학대하라고 가르쳐주지는 않았고 여자가 남자에게 노예가 되라고 가르쳐주지는 않았습니다. 남자 보고 여자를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비록 여자가 남자 아래에 있지만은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하는 이 원리를 잘 이해하고 여자를 아끼는 사람은 인격적인 어떤 피해를 주지 않고 남자는 남자로 여자는 여자로서의 역할을 다 하면서 서로 도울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연을 다스리라고 하고 정복하라고 했을 때는 사랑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인간이 자연을 마음대로 파괴하면 그것은 폭군이요, 동시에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위배하는 것입니다. 자연이 인간에게 무조건 노예가 되어서 제구실을 하지 못할 만큼 착취를 당해버리면 이것도 하나님의 원뜻에서 어그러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연 만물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원칙대로 자연을 잘 활용할 때 비로소 자연은 자연으로서의 제구실을 하게 되고 인간은 인간으로서 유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연 파괴를 막는 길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이 바로 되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자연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대부분과 같이 정신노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 서초동과 같이 이 소음이 심한 곳에서는 가끔 굉장히 진통을 하게 됩니다. 설교를 준비하는데도 어려움이 많고 어떤 때는 굉장히 힘이 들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가까운 데지만은 좀 조용한 데를 찾아가는 버릇이 있습니다. 그런데 찾아가서 한 시간을 있다가 오든 반 시간을 있다가 오든 찾아가서 올 때마다 마음속에 괴로움이 더 많아지고 마음이 더 무거워져요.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개와 돼지가 한참 뛰놀다가 간 장소라도 그렇게 더러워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망아지가 제 마음대로 날고 뛰고 부수고 짓밟고 가도 그렇게 더러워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이 한번 스치고 지나간 곳은 어쩌면 그렇게 더러워지는지. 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민도가 낮을까? 문맹률이 전체 인구의 십 퍼센트가 안 될 만큼 유식한 사람들이요, 대학을 졸업한 사람이 전 인구의 삼십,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많은 사람이 그래도 배웠다고 하고, 교회가 그래도 이렇게 많아서 전 인구의 사분의 일이 천만이 가까운 사람들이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이 백성인데 어쩌면 이렇게 교양이 없고 민도가 낮을까? 하나님이 만드신 쓰레기는 썩습니다. 그래서 자연 청소가 됩니다. 그러나 인간이 만든 쓰레기는 요즘 썩지도 않아요. 온 사방에 캔이요, 비닐이요, 온 사방에 유리병들인데, 여러분 술 먹는 분들에게 제가 좀 이야기하죠. 술을 마셨으면 마셨지 왜 그 유리병을 깨트려서 널어놓아야 합니까? 그것이 무슨 멋인가요? 남자다운 것인가요?
저는 그렇게 하는 사람들 가운데 크리스찬이 있다고 믿고 싶지 않습니다. 한번 나가보세요. 도대체 눈을 뜨고 볼 수가 없어요. 자녀들을 데리고 가시는 부모들이 물가에서 나무 밑에서 하루를 지나다가 오시면 부모가 자연, 자, 자녀들 앞에서 어떤 모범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데, 부모나 자식이나 배부르게 먹고 고함치고 그냥 떠들다가 일 들어서 모든 것을 들고 일어나서 가버리면 끝나고, 종이 조각, 비닐 조각, 병 깨진 거 다 내버려 두어도 다음에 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책임을 도무지 느끼지 아니하며 장차 이 세대를 감당할 후손들에게 어떤 책임도 느끼지 않고 무책임하게 짐승처럼 행동하다가 그냥 와버립니다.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내 민족을 내가 강단에서 헌고하는 것은 마치 누워서 침뱉기나 다름이 없습니다만 서로 잘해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떤 때는 가서 비닐 조각, 비닐 봉지에다가 깨어진 유리 조각을 주워 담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것을 조금 주워서 하고 뭐 구덩이를 파서 묻기도 하고 하면 옆에 있던 사람들이 그냥 훅 일어나서 가려다가는 미안한지 그냥 대충대충 주워가지고는 큰 돌멩이로 꽉 눌러놓고 가는 거 봅니다. 그렇게라도 하면 조금 마음에 가책을 덜 받는 것인지. 여러분, 땅덩어리가 우리보다도 사십 배, 오십 배가 넓은 미국 사람들 얼마나 자연을 아끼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기독교의 영향을 받고 기독교의 문화 배경을 가진 그들이 얼마만큼 자연을 사랑하고 아끼는지 아세요? 제가 언젠가 강단에서 말씀드렸지만 고사리 소송이라는 소송을 여러분이 들으신 일이 있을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 정말 저질입니다. 이민 가가지고 그 저질, 저질 기질을 그대로 발휘합니다. 미국 사람들이 자연을 보호하느라고 잘 발을 들여놓지 아니하는 산간에 들어가서 보면 고사리들이 그냥 피어오릅니다. 그저 먹을 것만 있다고 하면은 자연이고 뭐고 눈앞에 보이지 않습니다. 들어가서 그냥 자리를 깔아놓고 뜯어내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고사리가 살이 찐지 내 엄지손가락 같은 이런 고사리들이 그냥 올라오니까 이, 이 빼빼 마른 고사리만 보다가 얼마나 탐이 나겠어. 막 그냥 잡아 뜯어. 그냥. 그러니 한 집에 올라가, 한, 어떤 집에 올라가가지고 한 마다리를 뜯어가 내려왔다는 소문이 나니까 나중에는 그냥 동네가 올라가가지고는 자리를 깔아놓고 점심 해먹어가면서 그냥 잡아 뜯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뜯어가지고 내려오면서 환경이나 좀 좋게 깨끗하게 하면 모르지만 그냥 먹고 그냥 막 마음대로 흩어놓고는 내려옵니다. 왜 미국 사람들이 보니까 그 가만히 둘 수가 없어. 고사리 뜯는 것도 문제지만 자연을 파괴하는 거 보통 문제가 아닌가 소송을 걸었어요. 고사리 뜯다가 몇백 불씩 벌금 물고 나온 명예로운 한국인이 많아요. 제가 공부하던 마을에는 숲이 우거진 마을입니다. 큰 이런 다람쥐, 그야말로 강아지만 합니다. 이런 참 징그러워요. 그런 큰 다람쥐들이 바로 창문 옆에 그냥 나무에 오르내리는 것이 그냥 매일 볼 수 있는 현상이지만 누구 하나 와서 덫을 놓아가지고 다람쥐 잡겠다고 벼르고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고요. 겨울에 눈이 와가지고 그저 일 미터씩 깔리면은 다람쥐나 새들이 전부 먹이를 얻지 못해서 집가에 와가지고 돌아다니는 일이 많습니다. 그럴 때는 그 주부들이 이런 쟁반에다가 먹을 것을 만들어가지고는 창문에다가 딱 걸쳐놓고 문을 닫아놓습니다. 그럼 다람쥐가 와서 먹고 가고 새들이 와서 먹고 갑니다. 얼마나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엊그제 사천만의 인구가 돌파된 영광스러운 통계를 우리가 보았는데, 여러분, 이렇게 인구가 많고 땅 한 평이 아깝고 나무 한 그루가 아까운 이 상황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도 자연을 마음대로 파괴해버리는 이와 같은 행동을 계속해가지고 오늘 대한민국 반도가 남아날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 믿는 것이 꼭 밥 먹을 때 기도만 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인가요? 조그만한 이런 일에서 우리는 보여주어야 합니다. 모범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왜 함부로 낭비합니까? 왜 함부로 더럽힙니까? 우리 후손들에게 여러분 어떤 욕을 먹으려고 오늘 부모들이 이렇게 무책임한 생활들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가용을 자기가 끌고 가면 됐지 왜 자가용 때문에 나무를 함부로 쓰러뜨리고 왜 잔디를 더럽히며 먹을 것 많이 가가지고 실컷 먹었으면 됐지 왜 자기들이 먹은 것을 가지고 자연을 더럽히느냐 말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외국 사람들은 화장실이 없는 곳에 가도 대한민국처럼 그렇게 용감하게 하지를 않습니다. 가급적이면 뒤에 오는 사람들에게 더럽히지 않으려고 다 구덩이를 파고 전부 다 자기들이 할 예의는 다 지킵니다. 그리고는 흙으로 다 묻어놓고 깨끗하게 해놓고 갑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의 본을 보입시다. 이런 조그마한 일에서 본을 보이자고요. 또 한 가지 제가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면 자연을 사랑할 뿐 아니라 자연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됩니다. 소망, 기대를 갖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인간이 죄로 인해서 타락하자마자 자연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저주를 받은 자연이 함께 탄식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며 탄식한다고 로마서 팔 장에 바울이 말했습니다. 우리도 조용히 보면 탄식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 지구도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다 완성되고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 새하늘과 새 땅이 나타날 것을 온 우주 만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풀 한 포기가 기다리고 있고 저 새 한 마리가 기다리고 있으며 곤충 하나가 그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간이 구속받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구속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나타나면 이 꽃도 여전히 꽃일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나 아름다운 꽃으로 변할 것입니다. 저 시냇물도 여전히 시냇물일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나 기가 막힌 아름다운 시냇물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저 한 점의 구름, 구름 한 점도 지금은 대단하게 보이지 않지만 그때가 되면 우리 눈을 아마 충분히 유혹할 수 있는 너무나 멋있는 구름 한 점으로 바뀔 것입니다. 우리 몸이 썩지도 아니하고 아픔도 느끼지 아니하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화하듯이 이 우주 만물도 영광스러운 어떤 형체로 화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온 우주 만물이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런 자연 만물을 보아도 이거 뭐 나중에는 다 썩을 것, 없어질 것 하는 이런 스토아 학파들의 그런 어떤 개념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사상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 너희들도 구원을 받겠구나, 영광을 누리겠구나, 우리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이렇게 믿음을 가지는 사람은 자연을 사랑하게 되고 믿음을 가지는 사람은 자연에 대해서도 구원의 기대를 갖게 됩니다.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기독교의 사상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면 자연을 그렇게 보호하고 아낄 수가 없습니다. 사랑의 교회 성도들 여러분부터 예수 믿는 사람답게 이와 같은 자세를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는 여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인간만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만물이 하나님의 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만물이 하나님의 보존하심을 받으며 결국은 만물도 인간과 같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 아름다운 큰 꿈을 안고 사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이 자연 만물을 바라볼 때도 이 세상 사람들처럼 의미 없이 보지 않습니다. 이번 여름에 여러분 유리조각 하나라도 줍는 사람이 됩시다.
비닐로 한 조각이라도 주워서 집에 와서 불을 태우는 사람이 됩시다. 우리 주변에 남이 깔아놓은 오물이라도 청소하는 사람이 됩시다. 한 평의 땅이라도 내 사랑하는 국가의 땅입니다. 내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땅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귀한 보배입니다. 아끼고 사랑하고 잘 보존해서 우리에게도 행복을 가져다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일들이 계속되어야 되겠습니다. 이번 여름에 하나님께서 이런 일에 모범이 되도록 여러분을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자연 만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인간들이 이 자연 만물을 감사한 줄 모르고 아낄 줄 모르고 제 마음대로 착취하고 더럽혔기 때문에 오늘 온 지구덩이가 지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여름 우리 성도들이 그저 어려운 생활 가운데서도 틈을 내서 변두리를 나가서 혹은 바닷가로 혹은 산속에 갈지라도 예수 안 믿는 많은 사람에게 크리스찬으로서의 아름다운 삶의 모범을 보여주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